사실 가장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피부를 직접 떼어서 제거하는 게 제일 좋지만, 콧대 피부가 이렇게 잘라질 경우에는 봉합을 했을 때 흉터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콧대의 반영구 시술 후 울퉁불퉁한 모양 불만족 이런 것들 때문에 제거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반영구 필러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필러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코나 이제 광대나 이마나 이렇게 주입하는 시술이라고 알고 계실 건데요. 우리가 녹는 필러가 있고 녹지 않는 필러가 있습니다. 녹는 필러는 보통 히알루론산 필러라고 그래서 히알라제라고 부르는 녹이는 재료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반영구 필러는 이렇게 녹일 수 있는 주사가 없는 말 그대로 반영구적으로 가는 필러라고 보시면 되고, 과거에 뭐 이제 칼슘 필러도 있었고 피엠에이 필러라 그래서 녹지 않은 형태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영구 필러, 녹지 않는 필러를 반영구 필러라고 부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 반영구 필러는 짜서는 해결이 힘든가요?
우선 정리를 하자면 반영구 필러 자체는 짜서는 어느 정도 해결이 어렵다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칼슘 필러나 피엠에이 필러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유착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제 만져보면은 굉장히 단단하고 붙어있고 딱딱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는 수술할 때 제거하기도 굉장히 이제 뻣뻣하고 잘 분리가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짜서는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고요. 그 외에 이제 반영구 필러라고 얘기는 하는데 뭐 콜라겐 필러나 뭐 퍼퓸 필러라 그래서 공식 인가가 아닌 뭔가 이제 성분이 불분명한 경우는 끈적끈적한 액체 형태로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짰을 때 제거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정식적으로 병원에서 반영구 필러 시술을 받았다고 하시는 경우에는 그럴 경우는 사실 짜서는 해결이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 반영구 필러 제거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반영구 필러를 우리가 뭐 눈가나 이런 팔자 주름이나 이렇게 맞긴 하는데 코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영구 필러 제거할 때 가장 주의가 되는 부분은 제대로 다 제거가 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가 되는데요. 필러 같은 경우 이게 바닥에 유착이 돼 있기 때문에 콧대, 보통 콧대에 많이 맞아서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콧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코끝에 맞아 있는 경우는 필러가 밑으로 움직이면서 이렇게 뭉툭하게 생겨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가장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피부를 직접 떼어서 제거하는 게 제일 좋지만, 콧대 피부가 이렇게 잘라질 경우에는 봉합을 했을 때 흉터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우리가 개방의 흉터라고 부르는 밑에 있는 부분에서 절개를 하게 돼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안쪽 구멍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는데, 그때 너무 위쪽에 있거나 아니면 너무 퍼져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제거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필러가 깊게 주입이 돼 있어서 본인 피부랑 어느 정도 떨어져 있으면 괜찮은데 피부 표면 너무 가까이 있을 경우에는 제거하는 과정에서 피부가 상할 수도 있고 찢어질 수도 있고 괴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요소들, 내가 만약에 제거를 했을 때 그런 위험이 있을 경우에는 단순히 제거가 아니라 내 상해 있는 피부 자체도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걸 꼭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반영구 필러 제거 후에 실리콘 보형물은 꼭 필요한가요?
반영구 필러를 보통 코에 시술할 때는 콧대를 높이고 싶어서 시술을 하시기 때문에 생각보다 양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를 단순히 제거만 했을 경우 늘어나 있는 피부 자체가 쪼그라들면서 콧대 피부가 확 들러붙어갖고 콧대가 너무 납작해진다든지 아니면은 모양이 울퉁불퉁해진다든지 그런 위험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비유하자면 우리가 풍선을 빵빵하게 불어놓고 단순히 빼기만 하면 겉에 있는 껍질들이 흐물흐물하고 볼륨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반영구 필러가 제법 들어갔을 경우는 실리콘 보형물에 이런 보형물을 안 썼을 때 너무 꺼져서 모양이 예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꺼지는 것만큼 콧대 피부가 너무 납작해져서 피부가 울퉁불퉁하거나 다른 피부와는 달리 여기가 뭔가 이렇게 함몰된 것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볼륨을 보강해 줄 수 있는 실리콘 보형물이 추천이 되고요. 어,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여성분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여성분이시고 콧대 이렇게 필러를 콧대부터 코끝까지 잔뜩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 단순히 제거하면 이런 것들이 납작해지고 모양이 망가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끝에 자가 연골을 사용해서 코끝을 높이고 또 콧대에는 실리콘 보형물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같은 사례 환자분 정면에서 보시면 반영구 필러를 넣었을 때 필러가 퍼지면서 이렇게 넓게 퍼져 있고 코끝도 이렇게 처져 있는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제거만 하면 이런 부분들이 왕창 꺼지기 때문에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해서 이렇게 예쁘게 넣어두면 그런 부분들이 착 감싸지면서 내가 생각했던 예쁜 코 모양으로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다른 사례는 남자 환자분이시고 남자 환자분 마찬가지로 콧대 이렇게 반영구 필러를 넣었다 보니 코 모양이 아바타 같이 변해버렸습니다. 코끝도 뭉툭해 보이고 콧대도 납작해 보이니까 이런 것들이 불만족스러워서 제거하기를 원하셨고, 제거 후에도 그냥 냅둘기보다는 이 부분이 내가 어차피 콧대를 높이고 싶어서 반영구 필러를 넣었던 만큼 깨끗하게 제거하고 실리콘 보형물을 넣었을 때 내가 생각했던 남자 반듯한 직선코로 개선이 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정면에서 보았을 때 효과가 큽니다. 반영구 필러 같은 경우 넣게 되면 여기가 아바타처럼 그냥 부어있죠? 여기가 콧대가 하나도 없이 그냥 높이만 높아져 있기 때문에 모양이 굉장히 단순하고 입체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술했을 경우 코끝은 자가연골로 모아주고 복코 개선을 하면서 콧대에 실리콘을 넣어서 네, 그 높이도 유지를 하고 반영구 필러 부작용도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반영구 필러 대신 실리콘 보형물이 더 안전한가요?
어, 우선은 반영구 필러도 그렇고 실리콘 보형물도 그렇고 우리 몸에서 이물 반응을 일으키긴 하지만 다른 재료들에 비해서는 그런 면역 반응이 이런 것들이 현저하게 적은 안정적인 물질입니다. 그래서 어느 게 더 위험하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연구나 이런 것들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둘 다 안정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반영구 필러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퍼지기 때문에 그 모양적인 불만족이 생기고 또 울퉁불퉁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실리콘 보형물 같은 경우는 썼을 때 잘 밀착이 되고 잘 유지가 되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이런 것들이 나중에 피막, 주머니들이 두꺼워지면서 구축 현상이나 감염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 위험은 있긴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가 코 수술해서 콧대를 내가 생각하는 높이만큼 예쁘게 올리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저는 반영구 필러보다는 실리콘 보형물이 모양적으로나 또 장기적으로 안정성에 있어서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실리콘 보형물은 제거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 수술했을 때 내가 실리콘 마음에 안 든다 하더라도 다시 개방하는 게 아니라 한쪽 구멍만 비개방을 해서 쏙 빼내면 쏙 빠지는데요.
그에 비해서 반영구 필러는 한번 들어가게 되면 들러붙었을 때에는 제거 자체가 어려운 경우도 꽤 많고요. 또 수술했을 때 제대로 제거가 다 안 돼서 남아있는 경우들도 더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쪽이 더 안전하고 어느 쪽이 더 만족스러운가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실리콘 보형물이 반영구 필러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혹시라도 콧대에 반영구 필러를 맞고 모양이 울퉁불퉁하고 퍼져 있고 모양이 만족스럽지 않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제작을 하였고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채널 구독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